아니 선크림이 가짜인가 그냥 얼굴이 불그스름한 것 같아.
샀어? 선크림 발랐는데도?
예.
붉게 타게 해주는 선탱 시켜주는. 아, 아, 선테스, 선테스 하는 거야?
선크림인가?
저기 그 뭐지? 쌀거를 가져와야 돼요. 이런 거. 얼마나 정신이 조금
어, 부자 있네.
아니 이게 한 십 년이 넘었는지도 몰라요.
아유, 부작용이야. 부작용이야 진짜. 피부 발적 일어난 거야?
어, 이 동네 오니까 이제 부자들이 좀 있고 페라리도 있고 그러네. 어우, 여기까지 페라리.
페라리 어디 있어?
게이트 오브 인디아 가는 길입니다. <laughs> 화이팅! 다람쥐가 화이팅하네. 아, 건물들이. 아, 어, 건물. 이게 인도인지 싱가포르인지 다 똑같다. 잘 모르겠어. <laughs> 아, 멋있네. 건물 봐. 와. 한국에서는 길거리에서도 저 초상권 때문에 엄청 예민한데.
음. 그렇지.
와, 이거 어디야?
요거 여기가 이제 타지 호텔이네.
이야, 타죠. 아, 그래요?
예, 이것이 꽤 유명한.
이야. 어, 이거, 이건, 아, 어우. 어허. 그럼 엄청 큽니다. 타지 호텔이랍니다. 타지 호텔.
하루에 삼십일만 원인가?
어?
일 박 삼십일.
삼십일만 원? 오, 세네.
일 박.
어, 어.
여기 삼십 얼마면 싼 거야.
어. 저쪽에 보이는 것은 게이트 오브 인디아. 영국왕 조지 오 세가 천구백십일 년에 영국에 왔던 걸 기념해서 만든 문입니다. 이거 뭐 많이 찍네, 사진? 사진 그런 거 많이 찍어.
이게 포토 저거 결혼 웨딩 포토.
어, 포토, 포토인가 보네. 그런가 보네. 어.
저, 자, 이런 어디 갔나 또. 여기 있네. 저 보이네.
아이고, 저 옆에 호텔도 있다.
어.
चाय चाय।
아, 아, 아. 아, 여기 어, 입장료가 있네? 인디안 게이트가 공짜라고 하더니. Economy 밥 먹는 거네 이건.
배, 배, 배 타는 거 같은데?
Adult Gateway elephant fifteen.
티켓, 티켓이 아니고, 티켓이 아니고, 배 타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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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배 타는 거래.
차 와요.
어, 버스. 빨래터입니다. 국민 외교 홍보자 사들 되겠네, 민간 외교. <laughs> 아우, 극과 극이구만. 아, 아, 더한 거 있어.
다르게 두드려요.
어, 어, 두드리는 데 있어. 사진 좀 찍어봐. 예, 좀 찍어.
빨렸어요?
아니, 저, 저쪽 더 있을 거야. 어,
집행색 뭐, 어? 아이고야.
아,
하얀 옷이 어떻게 저렇게 하얄 수가 있지?
손 봐, 봐. 이야.
우리
<laughs> 물이, 물이 나와, 어디서?
Washing machine and spin dryer.
어,
Spin dryer. The seventy percent clothes will dry and thirty percent they put in the rooftop to dry.
여기서 칠십 퍼센트가 그 저 탈수가 되고 그 다음에 말린대.
See, you can see the clothes, water and the.
요거 탈수기, 탈수기 세탁기.
어우, 오, 뭐야? 오.
Again time we will wash. And excuse me, somebody giving space because everyone yeah, yeah, do yeah, work by work. At that time we will use a brush because your home, your brush, it is very soft, And my brush, it is very soft.
Yeah.
I will show you this brush. Uh, look the brush.
뭘, 바느질, 재봉틀 하네, 재봉틀, 재봉틀. 어, 그 다림질 하네. 음, 다림질.
여기서 현장 실습 좀 하고 오실랍니까?
어?
이렇게만 됐나봐. 좀 작네, 모로코. 모나, 모로코보다는. 음. 음.
화장실도 한번 찍고 오시지.
어, 지금 안 되지. 실내.
그 인디아 게이트 게이트 깨끗하네.
아.
아, 시원하고 좋다.